일렉트로룩스 얼티밋 테이스트 700 에스프레소 머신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2200W의 강력한 소비 전력을 바탕으로 신속하게 맛있는 커피를 추출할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제격입니다. 컴팩트한 사이즈 355x 426x 413mm와 적당한 중량 1.71kg 덕분에 주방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. 사용이 간편하고 다양한 커피 스타일을 즐길 수 있어 커피 애호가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머신으로 집에서도 전문적인 에스프레소를 손쉽게 만들어 보세요. 바리스타 무인 커피 머신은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사용자가 원하는 다양한 커피를 손쉽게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커피 한 잔을 만날 수 있습니다. 고객들은 특히 커피의 맛과 향이 뛰어나다고 극찬하며 자판기임에도 불구하고 전문 바리스타가 만든 듯한 품질을 느낀다고 합니다. 또한 소자본 창업을 꿈꾸는 분들에게도 최적의 선택으로 꼽히며 운영 비용이 낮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무인 카페로 운영할 수 있는 이 머신은 현대인의 커피 문화에 완벽히 부합하는 아이템입니다. 드롱기 마그니피카 스타트 전자동 커피 머신은 커피 애호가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1450W의 강력한 소비 전력 덕분에 빠른 추출이 가능하며 블랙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이 어떤 주방과도 잘 어울립니다. 1.8L의 대용량 물탱크는 잦은 리필 없이 여러 잔의 커피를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. 사용법도 간편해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으며 다양한 커피 종류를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점이 특히 호평받고 있습니다. 8.8kg의 적당한 무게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해 공간을 아끼면서도 고급스러운 커피 경험을 제공합니다. 전반적으로 우수한 성능과 디자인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